Helps the environment. Sometimes it's all of these together and more. Introducing the SodaStream Source, the home soda maker that turns water into soda in seconds. With its easy snap lock bottle mechanism, simple carbonation, and three-level carbonation indicator, you can create great tasting soda. Choosing from over sixty delicious Better For You flavors, just the way you like it. The SodaStream Source. Smart, simple soda.
맛에 맛만 그 맛이 우선적이고 전, 전부면은 선택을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걸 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건강을 생각하게 되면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상품들은 그 음료 회사들이 그 일단 잘 팔릴 수 있는, 그러니까 저희들 이제 잘 팔 수 있는 위주로 하게 되죠. 그냥 공장으로 구분이 되죠. 뭐 잘 아시다시피 우리 물이 가장 저희들한테 저 이로, 이로운 물체가 되죠. 여기다 뭔가 추가가 되면은 필요한, 예를 뭐 예를 들어서 비타민 들어갔다 하면 저희들 몸에 좋겠지만 일단은 물 자체가 제일 건강한, 제일 저희들 몸에 이로운 물체라고 생각하면은 탄산은 오히려 더 좋습니다, 사실. 뭐 제가 약장사 아니니까 오늘 뭐 좋은 점에 대해서는 제가 다 생략하겠습니다만은, 어, 일단은 어떤 물체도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물만큼 조, 조, 우리들 몸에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정도의 그 성장을 하게 되는데 이천구 년도에 이게 일억 삼천육백, 삼, 일억 삼천육백억 달러입니다. 근데 이천십오 년도 저희들 목표가 십억이에요. 그러면 다섯 배가 아니라 여섯, 일곱 배 성장하는데 사실 그런 회사는 요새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뭔가는, 뭔가는 고객한테 고객이 느끼는 혜택, 혜택을 저희들이 지금 상품이나 저희들 하는데 지금 다 녹여야죠. 좀 더 건강한 우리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뭐에서 다이어트라든지 그다음에 또 뭐 운동하시는 분들 여기 더 라이프스타일에 적합한 이런 것들을 지금 계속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워터에 대한 시럽도 곧 이제 출시할 예정이고요. 또 환경, 이거 사실 무시할 수가 없죠. 그 저희들 아, 뭐 잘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가 사용되는 그 병, 저 플라스틱 병이나 유리병이 사실 다시 그 재활용되는 거는 이십육 퍼센트 이하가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서 다시 재활용되는 거는 극히 적죠. 그러니까 가능하면 사용 안 하는 것이, 사용하는 것이 저희가 환경을 보호하고 환경 친화적인 이제, 이제 생활이 되겠죠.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다음 프리미엄, 더 고급스럽게 이제 저희들 이 상품을 집에 갖다 놔도 그래서 시럽 시럽들이 이제 그 직접 떨어지게 되면은 이 탄산 때문에 이게 넘칠 수가 있어요. 여기 설계 자체가 옆으로 병의 옆을, 옆으로 이게 흘러내리게끔 그렇게 장치되어 있죠. 사실 우리가 지금 이걸 쓸 경우에도 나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저희가 칵테일 같은 것도 뭐 앞으로는 또 뭐 맥주 같은 것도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집에서 알코올 없이 또 알코올 또 같이 첨가할 수 있도록 어쨌든 여러 가지 라이프스타일에 다 맞는 저희들 그 시럽을 끊임없이 계속 개발할 겁니다. 아, 지금 곧 저희가 출시할 것도 뭐 칵테일 쪽에 집에서 간단히 뭐 좋아하시는 분이랑 또 저, 저 제, 예, 좀 본인의 어떤 어떤 그 창의, 창의력도 발휘할 수 있는 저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아, 그 생각보다는 많은 어, 그 탄산수를 저희들이 예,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시럽 하나 가지고 이제 서른세 개의 캔을 그냥, 그냥 집어넣고 그냥 푸시하면 됩니다. 좀 더 작동하시는 거 보, 보시게 되겠지만 기포 자체도 바뀌었습니다. 기포 자체도 더 천연스러운, 예, 그 부드러운, 부드러운 촉감을 주는 그런 기포로 바뀌게 됩니다.
상큼하면서도 깔끔한 맛을 즐기실 수 있는 디타 리케이크를 사십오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 사십오 밀리리터를 넣고 다음은 자몽 주스를 구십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얼음을 담아주세요. 얼음을 담아서 마지막으로 핑크 자몽 시럽이 들어가는데요. 자몽의 조금 단맛? 음, 너무 씁쓸하니까 자몽의 단맛을 위해서 핑크 자몽을 이렇게 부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역시 똑같이 이 소다스트림에 탄산수를 할부로 이렇게 채워줍니다. 부부. 그리고 살짝 이렇게 저어주시면 완성됩니다.